안녕하세요. 모션케어필라테스 강사 전수교입니다. 오늘은 폼롤러를 통해서 하체순환 마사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종아리의 앞부분, 정강이 부분의 마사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무릎 바로 아래쪽에 정강이를 딱 대신 상태에서요. 두 손으로 매트 터치해 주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며 내 종아리 앞부분을 마사지 할 거예요. 폼롤러 자체가 조금 단단한 재질이기 때문에 아예 올라가셔서 하기에는 조금, 어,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괜찮으신 분들은 아예 발바닥까지 뛰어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시고, 이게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요, 발가락을 살짝 매트에 대주신 상태에서 왔다 갔다 갈게요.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이제 천천히 일어나셔서 마지막 동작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은 저희 하체 중에 정말 중요하고 중요한 발입니다. 여기 쏙 들어간 부분 있죠? 아치를 살릴 수 있게 한번 마사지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른발 먼저 올려주신 상태에서 살짝 체중 실어주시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발 전체적인 부분을 골고루 마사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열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살짝 체중 실어서 꾹 눌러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천천히 내려가시고요. 자, 이번에 반대쪽 갈게요. 왼발 올려서 준비하실 거고 살짝 체중을 실어주셔서 왔다 갔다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이렇게 단단한 재질의 폼롤러를 이용해서 하체를 이렇게 한번 쫙 순환을 해주면 정말 다음날 다리가 한결 편안해지고 가벼워진답니다. 매일매일 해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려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